오늘은 요청이 정말 많았던 중안부 커버 시리즈 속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제가 생각해도 저처럼 넙대대하면서 무쌍인 분들에게 바이블이 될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Let's get it! 바이에콤 BB와 더블웨어를 적당히 믹스해서 브러쉬를 사용해서 얇게 펴발라줍니다. 이거 브러쉬 질문 엄청 많이 왔는데 바이에콤 BB 증정용 브러쉬입니다. 따로 구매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네요. 잘 두들겨 밀착시켜줍니다. 그리고 이때 트러블 자국이 있어서 Dasique 컨실러 팔레트로 토닥여주면서 컨실러를 피부에 찹찹 밀착시켜줄게요. 영상 촬영 일자가 1월 20일인데 지금 벌써 4월이라니 시간이 너무 빠르네요. 로라 파우더로 광을 아주 꼼꼼하게 죽여줍니다. 제 이목구비에서는 광나는 피부 표현은 오히려 볼륨감을 살려주기 때문에 살이 5kg는 더 쪄 보이거든요. 허허. 그래서 제 이목구비 특성과 메이크업의 지속력 측면과 중안부 커버를 위해서도 꼼꼼하게 죽여줄게요. 눈썹은 본인 모발보다 한 톤 밝은 컬러로 칠해줘야 인상이 부드러워 보이더라고요. 꿀팁! 주디돌 팔레트 쉐딩 두 가지를 믹스해서 눈두덩이 1차 음영감을 깔아줍니다. 쉐딩으로 미리 음영을 깔아주면 눈도 더 깊어 보이고 은은하게 눈두덩이 부어 보이는 것도 방지해줄 수 있고 다음에 올라가는 섀도우 발색도 더 도와준답니다. 일석삼조. 언더도 깔아주고요. 저의 사랑 Holika 투샷 아와 그레이캣을 적절히 조색해서 2차 음영을 쌓아줄게요. 저처럼 스모키 좋아하고 노란 쿨 톤 분들에게 데일리로 가장 강력히 추천하는 섀도우 두 개입니다. 최근에 더 쿨한 컬러로 나왔다길래 한번 사보려고요. 콩민스템에서도 강추드린 투쿨 애교 라이너인데요. 이거 진짜 좋은데 안 유명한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애교살을 도톰하게 잡아줘야 중안부 커버도 되고 좌우로 눈동자보다도 더 길게 그려줘야 눈도 두 배로 커 보이고 길이도 두 배로 길어 보인답니다. 그래서 너무 짧게 그리지 않게 유의해주세요. 주디돌 매트 하라로 밝혀줌과 동시에 살짝 픽싱을 해주고 로탈릭으로 아주 살짝만 로즈빛 컬러감을 줬어요. 너무 뽀용한 건 싫은데 애교살은 예쁘게 밝히고 싶다 하시면 추천 추천! 컬러감이 예쁩니다. 쉐딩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도 터치업을 해주세요. 이때 레어리 컨설팅과 협업해서 만드는 영상이라서 엄청나게 신경 써서 해줬는데 역시나 공들인 만큼 진짜 예쁘게 잘 됐어요. 라인은 또렷하게 하고 싶어서 전 블랙을 사용했는데요. 너무 또렷은 싫다 하시면 브라운 쓰셔도 무방합니다. 점막, 속눈썹 모근, 앞트임, 뒷라인 신경 써서 그려줄게요. 투샷아로 그려준 라인을 블렌딩 해줍니다. 무쌍은 아라 블렌딩이 필수니까 꼭꼭 해주세요. 다시 두 컬러를 조색해서 3차 음영을 줘서 눈의 음영감과 깊이감을 더 추가해줬어요. 이렇게 해주면 섀도우는 많이 안 쓰면서도 메이크업 시간은 단축되면서 예쁘기 때문에 데일리로 매일 하는 방식입니다. 인생템 퓨리대 속눈썹 13mm 5개 쫑쫑 붙여줬고요. 쉐딩 정보 정말 많이 물어보셨던 주디돌 컨투어 팔레트 쿨 컬러로 노즈 쉐딩을 꼼꼼하게 해줄게요. 요즘 도우인 언니들이 하는 C자 모양으로 하는 걸 매우 매우 좋아합니다. 확실히 중안부가 짧아 보여요. 노즈 쉐딩 쇼츠 편에서 디테일하게 튜토리얼 올렸으니 이 영상도 꼭 보시길 바랄게요. 매트 하라로 하이라이팅까지 해줬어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주디돌 팔레트가 리뉴얼 됐는데 제가 마켓한 버전이 신버전이거든요. 신버전이 더 질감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신버전을 더 잘 쓰고 있습니다. 블러셔도 질문 진짜 많았는데 비오브 모브 가든과 롬앤 바인누드 믹스해서 발라줬어요. 전 요즘 이렇게 눌림 mute한 블러셔가 좋더라고요. 중안부가 짧아 보이게 코 밑으로 넘어가지 않게 일자로 영역을 잡아줬어요. 립도 질문 정말 많았는데 먼저 더샘 립 펜슬 로지로 overlip 영역을 넓게 따주고요. 구각과 입꼬리가 흐릿한 편이라서 꼼꼼하게 잡아줬어요. 그 다음 올영 추천템으로도 소개했던 바닐라코 모브쉐어를 발라줬어요. neutral한 미지근한 rose 컬러 좋아하신다면 너무나 좋아하실 컬러감이에요. daily로 아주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 브러쉬로 lip line과 함께 부드럽게 blending. 마지막으로 정말 좋아하는 롬앤 컬러 글로스로 살짝 핑크빛을 더하면서 이게 명도가 높은 편이라서 좀 더 milky한 느낌을 더해줬어요. 이런 너무나 만족스러웠던 무쌍 갓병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확실히 최악 메이크업이랑 <laughs> 비교해보면 정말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편이라고 하기엔 맘속 깊이 doesn't make any sense. 사랑이라고 하기엔 너무 이른 것 같아. I won't let 꽃잎처럼 난 따뜻한 햇살 아래 깨어나버린 flower. 어느새 너지 my mind. 깨어날 수 없는 예쁜 꿈만 같아. 피어나 피어나 난 내게 다가와 babe. 시간이 갈수록 전부 다 시들기 전에.